오늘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 세례 요한을 이렇게 하셨을까? 그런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삼 장 그 앞에 보시면 일 장 팔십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학자들마다 서로 견해는 틀려도 세례 요한은 어렸을 적에 빈들에 가서 거기에서 자라났습니다. 뭐 늑대 소년이 되라 이런 것은 아니었겠죠. 그러나 아마도 쿰란 공동체와 같은 그런 공동체 몇몇 사람들이 나와서 세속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세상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그런 어떤 곳에서 자랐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요? 특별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어린 나이로부터 세상에 나타나는 날까지 부모님의 그 사랑으로부터 완전히 격리돼 버렸습니다. 아이들에게 있어서 어머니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자기와 동일시되는 존재거든요. 내가 필요할 때 어머니 옆에 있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어머니가 내 옆에 없다고 하는 것은 지옥입니다. 지옥. 그런데 그 어머니의 숨결을 느낄 수가 없이 자랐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 아이에게는 두고두고 큰 상처가 됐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는 사회적인 네트워킹도 없었습니다. 서로 네트워킹이 돼야지 사는데 연결망이 없어요. 그렇죠? 정말 병원에 가려고 하면 미안한 말이지만 미원이라도 누구 한 사람 아는 게 훨씬 낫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그는 사회생활에 있어서 아무런 연결망, 아무런 배경도 없었어요. 예, 무슨 뭐, 뭐 대단히 화려한 뭘 꿈꾸는 게 아니라 아주 평범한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수저론으로 할 것 같으면 금수저, 은수저, 뭐 흑수저 이런 거는 고사하고 이 사람은 흑수저조차도 없는 거예요. 완전히 혼자예요. 완전히. 완전히. 예. 들려오는 거는 바람소리, 승냥이 울부짖는 소리. 그렇죠? 보이는 거는 허벌판. 그리고 밤이 되면 별빛과 달빛이 맞이해 주긴 하지만, 그러나 밤이 됐다고 해서 별과 달이 나를 맞아준다고 해서 그에게 무슨 다른 일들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근데 더 놀라운 게 있죠. 그게 뭡니까? 이 사람이 자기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그도 당연히 제사장 신분을 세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 세습받을 수 있는 제사장 신분으로서의 자기의 어쩌면 그 사회적인 종교적인 프리미엄을 스스로 박탈해버립니다. 그걸 회복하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완전히 완전히 하나님은 이 사람을 그냥 어떻게 보면 참 거룩하다는 말을 붙이기도 힘들 정도로 완전히 소외시켜 버리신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그가 이러한 상황을 뚫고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묻는 거예요. 교회가 과연 주는 게 뭐냐는 거예요. 교회가 줄 수 있는 게 뭐냐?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무엇을 과연 얻어가야 되느냐는 거예요. 내가 과연 그것을 얻어서 나를 통해서 또 어떤 선순환이 일어나도록 해야 되느냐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세례 요한 곁에 가서 한번 앉아보기로 했습니다. 마음에 들어가기는 참 힘들지만은 옆에는 앉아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세례 요한 옆에 가서 앉아봤습니다. 세례 요한이 뭐 귀찮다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사람 냄새가 나니까 자기도 반가웠겠죠. 그죠? 예, 근데 세례 요한한테 제가 물은 겁니다. 당신 무슨 생각하며 살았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세례 요한이 저한테 답은 하지 않았지만 아주 분명하게 확실하게 얘기해 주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신을 제로 베이스에 두는 거였어요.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자기가 별것 아닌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거였습니다. 대자연 앞에 서 있잖아요. 그죠? 그 엄청난, 그죠? 대자연, 하나님의 그 무변광대한 피조세계, 거기에 자기는 작은 티끌과 먼지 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깊이 느끼지 않으면 안 됐을 것입니다. 광야에서 누가 죽은들 눈 하나 깜짝하겠어요? 그죠? 내가 지금 죽는다고 해서 세상이 아우 이거 뭐 큰일 났다 이렇게 해가지고 돌고 있던 지구가 자전을 멈춘다든지 뭐 태양이 공전을 멈추고 뭐 어떻게 이런 일은 없잖아요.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는 거예요. 서운하지만 그게 사실이거든요. 그죠? 내가 거기에서 어떻게 한들 누가 압니까? 나는 그냥 먼지와 같고 티끌과 같은 존재예요.
어제 불던 그 바람 오늘도 불 것입니다. 예. 어저께 들리던 승냥이 울음소리 오늘도 들릴 거고, 헐떡이면서 먹이를 찾아다니는 들개들 울부짖는 소리 여전히 들릴 것입니다. 인간 실존이 그런 것입니다. 나 하나가 온 우주 광야의 티끌과 같은 존재라고 하는 거, 그거 아는 것은요, 그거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놀라운 축복입니다. 히말라야 올라갈 때 엄홍길 대장이 그랬죠. 기자가 인터뷰할 때 그럽니다. 올라갈 때 무슨 생각하십니까? 엄홍길 그 대장이 그래요. 내가 뭐 인생이 뭐 무슨 의미가 있고 이런 거 생각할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우니까 딱 한 사람 남는데 자기 혼자 남는 거예요. 자기 진면목을 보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진면목. 나의 진짜 나됨에 내, 내 자신의 진짜 그 모습, 그 꼴을 내가 지금 보고 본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이 이해가 됐습니다. 처참해 보지 않으면, 광야에 있어 보지 않으면, 고립무원의 상태에 있어 보지 않으면, 어떤 누구에게도 손을 벌릴 수도 없고 손을 주는 사람도 없을 때, 그때 그 비참함, 아, 별거 아니구나. 내가 산다는 게 별거 아니구나. 뭐 아귀다툼을 벌이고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하지만 그거 별거 아니구나. 그거 별거 아닌 인생인데 내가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끔찍하지 않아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러는 거죠. 나를 제로 베이스에 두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대비되기 시작하는 거죠. 거기 앞에 보십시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이 절 상반절에 보시면 황제가 한 사람, 총독 한 사람, 분봉왕 세 사람, 대제사장 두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엄청난 대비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빈들에 있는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하고 이, 이 권문세가의 화려한 부귀영화와 모든 권력을 다 쥐고 있는 이 사람들이 대비되고 있는 거는요, 이거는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누가에게 영감으로 주신 특별한 장치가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했을까요? 아, 나는 이렇게 형편없는 존재라고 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미 자기 자신의 모습, 인생의 실존을 제대로 들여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누구도 들여다보고 있어요? 그 사람들의 미래도 들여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도 별 수 없는 거야.
너희들도 별 수 없어. 너희들이 지금은 떵떵거리지? 너희들이 지금은 건강하기 때문에 움직이고 뭐 하지? 그래, 알고 있어. 너희들도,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질문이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것 같아요. 그래, 너는 그렇게 성공해서 뭐 할 거니? 너 그렇게 돈 벌어서 뭐 할 거니? 너 그렇게 악착같이 다른 사람 짓누르고 올라서서 그래서 좀 권력을 움켜잡았기로서니 그 다음에 너 뭐 할래? 그 이유가 있니 너? 그 다음이 너는 보장돼 있니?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별 수 없는 존재인데. 별 수 없는 것. 근데 그 가운데서 네가 그 다음에 할 거 그게 뭐냐는 거예요. 왜 살아? 왜? 왜? 겨우, 겨우 그거 하려고 그 산 거야? 그죠? 좀 반골적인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런 질문들이 말이죠, 비주류가 아니면 던질 수 없는 질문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들은 저 경계선이나 저 가장자리나 변두리에 있지 않으면 절대 던질 수 없는 질문이에요. 예, 밑바닥에 가서 앉아봐야지 나올 수 있는 질문들이에요. 너, 너 그렇게 사는 게 다냐? 그 다음에 뭔데? 그거 해서 뭐 할래? 그렇게 남을 등치고 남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네가 이겼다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 할 건데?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광야가 텍스트가 돼 있으면요, 그러면은 자기가 보이고 남이 보여요. 다른 사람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아, 부질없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죠? 부질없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한번 가셔서 찾아보세요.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들, 그리고 오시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꼭 한번 성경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시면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이것도 헛되도다. 헛된 것이다. 솔로몬이 최고의 지식을 가지고 최고의 철학자였어요. 사상가였어요. 그리고 최고의 엔터테이너였어요. 예, 그는 엄청난 부귀영화와 그리고 쾌락을 누렸던 사람. 예, 그가 뭘 하나 빠진 게 없었습니다. 경제적으로든지 사회적으로든지 외교적으로든지 모든 영역에서 빠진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뭐라 그럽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광야에서 그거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 다 헛된 거지. 다 애들 모래성 쌓는 거지. 이거를 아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광야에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 자기 자신이 헛되고 헛된 인생, 티끌과 먼지 같은 존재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자랑하고 이 세상이 내놓는 이 모든 것들이 다 그 범주 안에 소속된다는 것을 기가 막히게 알고 있었어요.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는 흙수저 하나도 가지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대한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것입니까? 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위대한 반전이 일어났는데 어떻게 일어났죠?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니라. 그렇죠? 예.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대반전이 일어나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 졸이고 졸였습니다. 그죠? 이 물을 얹고 불에다 얹어놓고 다 졸이고 졸였어요. 나머지 진짜 배기가 나타납니다. 다 날아가고. 근데 그게 뭔지 아셨습니까? 아시겠습니까? 다 졸이고 나니까, 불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나니까 유일하게 남은 것이 바로 존재하시는, 나를 존재케 하시고 우주 만물을 존재케 하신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만나 주셨습니까? 말씀으로 만나 주신 거예요. 말씀으로. 예. 여러분, 이 광야라고 하는 히브리 원어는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 근데 이 미드바르라고 하는 이 말은 따바르라고 하는 듣는다, 말한다 라고 하는, 말한다 라고 하는 따라, 따바르에서 유래한 그런 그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는 근본적으로 말이 들리는 곳이에요. 말이. 적막강산입니다. 어느 누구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구의 말이 들리는 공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 돈 무대기가 아니었어요. 지금 이런저런 왕이며 총독이며 누구누구를 줄줄이 줄줄이 소개시켜주는 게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일이었어요. 그 청취 작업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가운데서 지금 광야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러한 고적함을 느끼고 계신 분이 혹시 계실지 몰라요.
아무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구나. 우리 구역에도 아무도 내가 지금 이와 같은 상황에 있는데 전화 한 번 없구나. 그렇게 느끼는 분들이 계실지 몰라요. 어느 누구도 내가 교회를 왔다 갔다 하지만은 신경 한 번 안 써주구나. 쓸쓸하고 외로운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광야의 시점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때 뭐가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기회로 포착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내가 지금 어떠한 광야를 지나고 있든지 간에 관계없이, 아, 이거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하는 이러한 무언의 사인이구나. 이것을 빨리 깨우쳐 아는 것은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와, 하나님의 말씀이 왔는데, 아, 전, 저는 근데 여기에서 뭔가 탁 하나 풀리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떤 풀림을 받았냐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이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진짜 자유인이 된 거예요. 세례 요한이 여기저기 좌고우면하고 이것저것 따질 게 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연줄을 들이대고 탓하고 원망하고 남을 죽여야 내가 사는 그런 악착 같은 경쟁심, 아니면 그런 생존 경쟁의 한복판에서 뭐 이것저것 밀고 당기고 하는 이런 일이 필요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 모든 것들이 다 단전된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여러분, 교회 다니신다고 해서요, 교회에서 뭐 다른 거 얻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네. 교회는 이거 주는 곳입니다. 말씀 얻는 곳이에요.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는 그 거린에게 이렇게 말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은과 금은 없습니다. 세상에서 찾는 것, 세상의 명예와 권력과 세상의 어떤 것을 찾으려고 하면 세상을 가야 돼요. 교회는 그런 곳이 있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곳이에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내게 있는 것이 바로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그 말씀 한, 한마디 말씀이에요. 그거면 되는 거예요. 예, 다른 모든 것들로부터 다 스스로가 다 격리되고 스스로 소외되고 스스로 끊고 다 중단해도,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내가 살 수 있구나. 그걸 아는 것이 교회의 생존 방법이에요.
교회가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갈급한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싶은 것입니다. 말씀의 그 눈이 열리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진리를 내가 얻고 싶은 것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요단강 부근에 와서 죄 사함을 증거하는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사명자가 된 거죠. 지금 요단강가에 왜 왔다고요? 사명 때문에 왔습니다. 원래대로 하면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으면 뭘 하러 다녔을까요? 아마 요단강가에 와서 아마 베드로나 아니면은 야고보나 누구 형제를 만나가지고 나도 한번 갈릴리 바다에 가서 어 이렇게 한번 그물질 할 수 있도록 내 직장 좀 구해주시오, 이렇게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는 직장을 구하러 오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큰 것을 구하러 왔습니다. 민족을 살리려는, 민족의 영적, 도덕적, 윤리적 문제에 대해서 그는 큰 사명을 가지고 온 거예요. 황량한 광야에서 그 빈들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사람은 그냥 자기 혼자 호구지책으로 직장인으로 살아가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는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사명감을 가지고 이 요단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 수 있어요. 경제적으로 광야와 같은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사업이 부도 위기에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가게가 계속 몇 달 동안 적자를 내가지고 월세를 못 낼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 광야 속에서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는 것입니다. 말씀 받으면 단순하게 생존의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사명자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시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살면 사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사명 때문에 갔는데 사 절에 보십시오. 사 절과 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예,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아주 재밌는 말씀이 쭉 되고 있지만 제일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썼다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이사야는 그때로부터 팔백 년 전의 사람이에요. 근데 사명을 따라 살다 보니까 어떻게 됐죠? 과거에, 과거에 세례 요한은 이것을 의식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자기가 팔백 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증거됐는데 그 말씀을 지금 성취하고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아니면 이 말씀은 어쩌면 이렇게 흘러가다가 영원히 유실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았을까요? 아니, 하나님이 그럴 리가 있나요? 물론 그렇죠. 하나님은 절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그 팔백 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렇죠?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를 붙잡고 그리고 나왔는데 그 사람은 팔백 년 전의 사건을 이어받는 그런 존재가 됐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 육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 이 하나님의 구원은 누구세요? 예수님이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바톤 터치해주는, 그렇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빈들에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위대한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에 있을 때가 항상 마이너스만 아닌 거예요. 광야에 있다고 해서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렇게 해서 이제 숨져가는 거구나. 그렇지 않습니다. 광야에 있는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광야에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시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광야에 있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광야를 광야로 받아들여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 때문에 다른 거, 세상의 모든 시스템, 세상이 내걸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척결해버리고 당당하게 서서 자유롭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 얼마나 멋진 사람입니까? 그래, 있어도 좋지만 없어도 괜찮아. 간판, 그래, 좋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어설 거야. 믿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거야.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직면할 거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영원히 진리라는 것을 증명하며 살 거야. 예, 그거 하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